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비상식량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요즘에 전 세계가 지금 비상식량을 암암리에 많이 모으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도 지금 피부에 와 다, 다예요. 지금 현재 미국 사람들도 어, 다 이거 비상식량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, 세 박스하고 하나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이렇게 낱개로 돼 있어요. 이거 많이들 사시더라고요. 이거는 어, 특별한 그런 이제, 어, 암암리로 사는데 어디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. 근데 이거를 이렇게, 어, 지인으로부터 소개받아 가지고 샀어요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양이 이게 지금, 어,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엠알이, 엠알이라고, 예, 비상식량. 근데 여기에, 어, 겨울에도 이렇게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핫팩까지 다 들어있어요. 막 손 댈 정도로 굉장히 뜨겁더라고요. 하나 뜯어서 해봤는데 오늘 그거를 못 찍었어요. 제가 어, 남편이 얼른 하나 해서 테스트하고 그냥 먹고 일하러 가느라고, 어, 못 찍었어요. 그래서, 음, 이거는 이렇게 했고, 요번에 또 카스코, 카스코를 가시면은요, 어, 카스코 가시면은 이게 나와 있어요. 이거 바켓스, 이거 five gallon buckets인데 요 안에 이거 밥, 밥도 이렇게 다 야채하고 볶아 가지고 이렇게 드라이 푸드로 돼 있고, 지금 이거는 뜯지를 않아서 이 그림, 그림만 보여드리는데요. 그림이 이렇게 밥 볶은 거 이렇게 들어있고요. 여기 보면은 이 안에 이제 별게 별게 다 들어있어요. 치즈도 들어있고, 치즈 and 마카로니도 들어있고요. 어, 크래커도 들어있고, 초콜릿, 어, 또 쿠키 뭐 이런 것들도 들어있고요. 슈가 들어있고, 음, 커피 들어있고, 다 들어있어요. 아주 어, 일상 그냥 enjoy 할 수 있는 거는 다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보관은, 보관이 중요하지요. 보, 보관이. 어, 그래서 서빙이 백이십사, 서빙이 백이십사 인분이에요. 백이십사 인분. 그리고, 어, 보관은 이십오 년. 그래서 꼭 이걸 사보세요. 이거 가격은 오십오 불이에요. 오십오 불. 그래서 지금 카스코는 나올 때만 나오지 아무 때나 안 나와요. 그래서 지금 빨리 가셔야 돼요. 제가 지금 지난주, 어, 일요일날, 지난주 일요일날 가서 사갖고 왔는데, 아직 많이 있더라고요. 그냥 팔렛으로 그 위에 선반에도 있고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보신 분들은 음, 빨리 가서 사오세요. 저는 이거 세 박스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 박스만 사왔어요. 재난시에 비상식량으로 이렇게 사용할 거니까 그렇게 뭐 많이는 챙겨놓을 필요는 없어요. 그렇지만 일 인당 이거 한 박스는 가져야 된다고 봐요. 그래서 저희는 두 식구인데 이거 세 박스에 이거 한 박스니까 일 인당 두 박스씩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. 그래서 이제 보관은 이십오 년 간다고 하니까 이거를 어떻게 보관하냐면은 서늘하고, 어, 이렇게 조금 바람이 잘 통하는 습기 없는 곳에 보관하시는 게 더 오래 가겠지요. 그래서 바깥에 있는 창고나 아니면 지하 벙커, 어, 땅을 파고 이렇게 묻을 수 없으면은요, 베란다에 이렇게 해서, 어, 베란다에다가 아이스박스 같은 거 준비해서 해서도 되고요. 어, 비닐봉지에다가 한 번 더 넣어서 이렇게 꼭 싸매 놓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습기가 들어가면은 안 좋을 것 같으니까. 여기서 진공은 다 됐지만 그래도 더 오래 보관을 해야 되니까, 어, 빛이 들지 않는 곳에 그렇게 그늘진 곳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거는 꼭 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십오 년 보관이니까, 어, 연, 여기에 뭐, 어, 모든 영양분이나 뭐 이런, 어, 그런 레, 레, 레시피가 다 있어요. 그리고 영양 성분도 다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. 저도 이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자꾸 이렇게 사드려요. 제가 산 건 아니거든. 저는 이거 밖에서 하나 사왔어요. 남편이 이렇게 사드리니까 저도 은근히 이제, 어, 거기에 따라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쯤은 이십오 년 가니까, 어, 한번 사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믿져봐야 본전이니까. 그리고 이제 뭐 그때 가서는 뭐 전기 끊어지고 뭐 끊어지고 한다고는 하는데, 어, 그럼 전기 끊어지면은 이제, 어, 그 빗물 받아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, 어, 또 수증기로 해서 또 물 받아 먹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뭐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, 사람이 밥을 안 먹으면은 삼십 일을 살 수가 있는데요. 물을 안 먹으면은 삼 일을 못, 못 버틴대요. 삼 일밖에 못 산대요. 밥 안 먹으면 삼십 일을 살 수 있는데, 어, 그리고, 어, 숨 안 쉬면은 삼, 삼 분? 숨 안 쉬면은 삼 분이라고 했나? 예. 그래서 삼삼삼 법칙이, 어, 그 생존 스쿨에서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생존하는 방법, 생존하는 방법에 대한 그런 어, 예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음식은 삼십 일 안 먹어도 살 수 있지만 물은 삼 일만 안 먹으면 죽는데요. 그러니까 물도 굉장히 중요한데 물은 모을 수가 없으니까 나중에 위급 상황 시에 이제 뭐 비닐봉투나 김장용 뭐 비닐봉지 이런 거에 대해서 박스 박스 해가지고 그냥 어 이런 바케스 같은 거 있으면 그런 데다 담아서 이렇게 저장할 수밖에 없지요. 그리고 물병 같은 거, 페트병 같은 거 많이 모아놓고 바케스도 이런 바케스도 어 많이 되도록이면은 어 고무다라 같은 거, 그 플라스틱 통 같은 것도 많이 준비해 놓으시면은 차곡차곡 싸놓으면은 부피 얼마 안 되니까 어 바케스를 차곡차곡 싸서 한 이십 개 정도만 보관하시면은 어 충분히 그냥 아껴서 먹으면서 하면은 어 되리라고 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여기까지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음, 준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지금 암암리로 준비를 엄청 많이 해요. 우리 남편도 지금 교회를 다니고 이렇게 음, 믿음도 남, 남 못지않게 믿음도 강한 사람이고 한데도요. 어, 이런 거를 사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괜히 은근히 저도 조금 불안한 마음에 이걸 보, 이게 보이니까 사갖고 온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로만 하세요. 꼭 사라는 건 아니에요. 어, 참고만 하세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선택은 본인 몫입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